오케이, 대기 중. 그래, 그럼 알아서 오십시오. 아, 에키드나 따라오기요? 하드 노멀. 뭐든. 에키드나 같이 가면 재밌긴 하겠다. 순망님 치즈돈에 언제 풀려요? 저 오늘까지 방송을 안 끈다는 가정하에 저녁 9시나 10시쯤이요. 근데 저 에키드나 가게 되면은 나도 캐릭터 응애 캐릭인데. 방컷 맞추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아마 만약에 우리 파티 못 온다고 해도 공팟 갈 때 첫 주 에키드나면은 사람들 스펙 열심히 볼 거란 말이지. 방컷이 뭐예요? 방어구 컷이요. 방어구 레벨이 낮으면 데미지가 더 아프게 들어오거든요. 그거를 안 맞추면은 아파요. 아, 씨바. <laughs> 아, 나 아무 생각 없이 낙인 맞췄네. <laughs> 미안. 님 스코임. 미안. 진짜 아무 생각 없이 낙인 유지 이러면서 <laughs> 그냥 저기다 싸셔 박은 거 개웃기네. 와, 근데 기공사 저 아바타 겁나 새끈하다. 저기 옷을 입은 거야, 벗은 거야? 참 면적이 거의 없는데? <laughs> 개웃기네, 씨. 아휴, 숨쉬기도 힘들다, 이제는. 와, 죽었다, 오로드. 약간 1640, 30 딜러들 특이냐? 왜 니네 그냥 막딜 아니야, 서포터 믿고. 근데 나도 아르카나 할 때 그러는 것 같긴 해요. 나도 알카 할 때 뭐라 하지? 그냥 물량 안 먹고 서포터 믿고 그냥 맞딜 하는데 더 딜 더 하려고. 엥? <laughs> 아, 씨발, 레전드네! 아니, 저게 어떻게 딱 밀려서 저렇게 죽어?